배은망덕'이라는 말, 비단 사람에게만 해당하는 말이 아닌가 봅니다. 남미에 사는 나비가 애벌레 시절 자신을 돌봐주던 개미의 먹이를 빼앗아 먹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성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남미 아마존 정글입니다. 나비 한 마리와 개미 몇 마리가 대나무 끝에 몰려 있습니다. 죽순 수액을 먹기 위해서인데 나비가 개미가 먹는 것을 막으며 혼자 먹습니다. 이 죽순 수액은 개미들의 몫이었는데 나비가 이를 가로채 먹는 겁니다. 원래 나비와 개미는 공생관계였습니다. 나비가 애벌레였을 때 등에 난 촉수를 개미가 건드리면 촉수에서 꿀물이 흘러나오는데 개미가 이를 먹는 대신 나비 애벌레를 천적으로부터 보호해줬습니다. 그런데 나비가 성충이 되자 애벌레 시절 자신을 돌봐줬던 개미의 먹이를 빼앗는 겁니다.
Now, it got really interesting when you look at the adult stage, at the butterfly interaction with the ants, because it seems like the butterflies are a type of parasite called a kleptoparasite, where the ants are creating a resource. They're protecting this resource at the tip of the bamboo shoot, but the butterflies go in and they steal it.
신기하게도 개미는 이런 나비를 내버려둡니다. 해외 연구팀은 최근 페루 아마존 정글에서 이 같은 현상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개미가 왜 나비의 도둑질을 참는지 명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나비가 애벌레 시절 퇴치를 성충이 돼서도 유지해 개미가 꿀물을 주던 애벌레로 착각하게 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추정했습니다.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